어린이 안전 킥보드 탑 쓰리 아이들이 편하게 탈 수 있는 킥보드. 아이들의 발길에 불을 붙이는 신나는 여행 체험. 유아와 아동을 위한 안전성과 이동의 불편함은 이제 과거의 일입니다. 미코우 아동용 발광 접이식 킥보드는 트렌디한 LED 발광 바퀴로 아이들의 여정을 더욱 짜릿하게 만들어주며 혁신적인 접이식 디자인으로 부모님께서 쉽게 보관하고 이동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사용자 후기에서 LED 바퀴는 자녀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한다고 합니다. 휴대성과 안전성 모두를 갖춘 이 킥보드는 부모님의 마음에 평안을 안겨드립니다. 미코우 킥보드와 함께라면 아이들의 상상력을 무한대로 펼칠 수 있습니다. 도심 속 라이딩의 혁신, 스카바 오백을 만나보세요. 도심에서 이동과 보관의 번거로움? 이제 걱정 마세요. 접이식 디자인으로 혁신을 이끌어가는 삼천리 스카바 오백 킥보드는 최대 백 킬로그램까지 든든히 지원하며 대형 바퀴로 안정적인 주행을 선사합니다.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성인도 손쉽게 어디서나 스타일리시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견고한 알루미늄 바디와 간편한 접이식 디자인에 매료되었습니다. 초등학생 딸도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편리한 이동, 탁월한 안정성, 모두 스카바 오백과 함께하세요. 여러분, 이제 세 가지 높이로 조절 가능한 LED 킥보드의 새로운 세계로 안내드립니다. 부모님들, 안전한 놀이도구를 찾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아시죠? 또 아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디자인을 찾는 것도 만만치 않잖아요. 그런 고민 킥콩이 킥보드가 해결해드립니다. 성장하는 아이에게 딱 맞는 삼 단 높이 조절 기능으로 맞춤형 사용이 가능하고요. 접이식이라 보관과 이동도 정말 간편합니다. 거기에 LED 휠까지. 주행할 때마다 눈길을 사로잡아주니 아이들 관심 폭발입니다. 브레이크와 광폭 휠 덕분에 안정감까지 더해져 안전한 주행을 약속드립니다. 후기를 보면 LED 휠 덕분에 아이들이 신나게 즐길 수 있다고 하더군요. 조립은 간편하고 내구성도 뛰어나 부모님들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제품입니다. 킥콩이와 함께 어린이에게 안전하면서도 재미있는 시간을 선물하세요.